여러가지 미분법 첫 번째 시간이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함수의 몫의 미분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이제 이 몫의 미분법 들어보니까 우리가 옛날에 곱의 미분 생각나죠? 곱의 미분. 여러분 곱의 미분 생각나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라는 이 두 식이 곱해져 있을 때 얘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해서 곱한다. 이게 곱의 미분이잖아요. 그거 이제 곱하는 꼴에, 이번에 몫의 미분은 나누기 꼴의 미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그 나누기 꼴의 미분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워보자. 그래서 유도하기 전에 한번 미리 알려주면, 이렇게 나누기 꼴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이걸 미분하면 이 분모를 제곱하고요. 이 분모에 해당되는 식을 제곱하고, 이 분자 쪽은 곱의 미분이랑 비슷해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근데 여긴 빼기야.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그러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놔두고, 빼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해서 곱하면 된다. 여기는 곱의 미분이랑 굉장히 흡사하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란 것만 다르고, 그리고 분모를 제곱한다. 여러분들은 솔직히 이제 그냥 이 공식만 암기하면 돼요. 유도 과정은 알 필요는 없지만, 어, 그래도 한번 그냥 간단하게 보기만 할게요. 그래서 먼저 얘부터 유도하는 과정을 볼 건데, 그냥 여러분 가볍게 보세요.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유도하는 거다. 여러분은 그렇게 뭐 알 필요는 없다. 항상 증명은 <laughs> 여러분은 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미분계수의 정의가 이제 이거잖아요. 뭐 f prime x라고 하면은 limit 어 뭐 h가 영으로 갈 때, h가 여기서 이제 델타 x인 거죠. 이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러니까 이거를 이용하여, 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어, 몫의 미분을 유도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실제 해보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보면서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미분계수를 쓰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그러니까 여기 x 플러스 h, 이게 델타 x가 h라고 생각하면 돼요. 빼기 어, 이 fx, fx. 요게 이제 에프엑스인 거죠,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이거를 번분수 작업을 했다. 지금 무슨 작업을 한 거냐면은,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얘를 곱한 거죠. 뭐 이렇게. 그냥 가볍게 눈으로 여러분은 따라오면 될 것 같아요. 어, 빼기 지엑스를 이렇게 분모 분자에 곱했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모양이 나오더라. 요런 모양이. <laughs> 요런 모양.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번분수 처리를 한 거죠. 번분수 처리. 그래서 번분수 처리를 해가지고, 여기서 뭐 어떻게 한 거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묶고 얘는 이 뒤로 떼냈네. 그러니까 지금 번분수 처리를, 이렇게 번분수 처리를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분모, 분자. 그러면서 어, 얘랑 얘랑 이렇게 붙여버리고 얘는 이 뒤로 떼버린 거예요. 어, 그러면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g prime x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거 g prime x. 그러니까 요거는 끝내는 g prime x가 된 거고, 여기는 델타 x가 영으로 간다. 그러면 이게 영으로 가니까 지엑스의 제곱이 돼버리겠네. 그쵸?
요거, 요거, 요, 요거로 가니까 이것도 지엑스고 지엑스니까 그래서 분모는 지엑스의 제곱이고 요게 딱 붙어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거 지금 내가 스피드하게 했는데 왜냐면 여러분은 중요하지 않아서 그래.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 지엑스분의 일 꼴의 미분은 지엑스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g prime x다라는 걸 이제 유도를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유도 과정을 보자. 그러니까 이거를 유도한 상태에서 이제 몫의 미분을 유도하겠다. 음. 근데 이건 이제 곱의 미분으로 유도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방금 이거 배웠어. 지엑스분의 일을 미분하면 지엑스 제곱분의 g prime x라는 거를 미분계수의 정의로 유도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미분한 건 어떻게 유도하냐? 이거는 이제 곱의 미분으로 유도하는 거죠. 자, 이거 이제 곱의 미분 형태에 의해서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그래서 요거는 그냥 에프엑스분의 f prime x가 되고 요거 미분한 게 이제 얘인 거죠. 그래서 이거 넣어주고 마이너스는 여기서 온 거지. 그리고 이걸 통분 작업했더니 이렇게 됐더라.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내가 대충 한 거 같지만 실제는 완벽하게 한 거예요. <laughs> 이거는 지엑스의 제곱, 왜냐면 여러분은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아주 상위권은 해보면 좀 좋고, 어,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 g prime x다 라는 거. 여러분은 이 공식만 암기해주면 된다. 근데 이 공식을 통해서 많은 걸 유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몫의 미분 뭐 이제 이런 거 해볼 거고, 뭐 그냥 이건 우리 아는 거죠. 뭐 다항함수 미분하면 n이 앞으로 나오고 엔 마이너스 일, 이게 실수에서도 뭐 성립한다 그런 내용들인데 알 필요는 없고. 자, 우리가 이제 이 삼각함수에 대해서 조금 잠깐 보자. 여러분 이거 다 암기해야 되는데 이게 몫의 미분을 배우면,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함수에서 미분에서는 이거 두 개밖에 안 배웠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다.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미분하는 거는 배우지 않았는데 이걸 다 몫의 미분으로 유도할 수 있어요. 근데 다 하지는 않고 탄젠트 하나만 보여줄게. 자, 보세요. 탄젠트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삼각함수의 미분에서 우리가 이 탄젠트 미분하는 건 안 배웠죠. 근데 이 삼각 탄젠트는 뭐다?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몫의 미분을 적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분의 약식으로 쓸까? 다 쓰면 코사인 어, 코사인 제곱분의 그 사인 사인 놔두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놔두고 어, 어, 앞에 거 미분 먼저 해야 되는데 <laughs> 미안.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지. 그리고 이 코사인 붙고 빼기 이번 앞에 거 놔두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랬더니 여기는 사인 제곱, 그 코사인 제곱분의 이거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일이 되죠. 그럼 코사인 분의 일이 뭐다? 시컨트죠. 그러니까 이거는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유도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다. 이런 식으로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를 다 바꾼 다음에 이 나눗셈 형태로 다 바꾼 다음에 유도할 수 있다. 근데 여러분은 그런 거는 알 필요 없지. <laughs> 여러분이 이제 해보면 좋은 거고, 뭐 상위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은 이제 암기를 해야 된다. 근데 암기할 때 팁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다 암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인을 미분하면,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짝인 거지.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이 짝이에요. 근데 이제 코로 시작하는 거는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탄젠트랑 짝인 건 시컨트다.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다. 그럼 시컨트와 탄젠트는 짝이다. 그럼 시컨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시컨트 x 탄젠트 x다. 어, 선생님 이거 왜 미분하면 이렇게 돼요? 몫의 미분으로 증명할 수 있다. 왜냐면 시컨트가 코사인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몫의 미분을 적용하면 금방 유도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진 않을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코탄젠트는 코시컨트랑 다, 코시컨트랑 짝이에요. 근데 코로 시작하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코시컨트 제곱 x다. 얘랑 비슷하죠. 굉장히. 그 다음에 코시컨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로 시작하니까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어, 코탄젠트 x다. 어, 굉장히 비슷하죠, 얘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짝을 뭔가 이렇게 맞춰서 외우면 굉장히 심플하다. 그러니까 결론만 외워주는 거죠. 이게 다 이 중간 과정은 다 뭐다? 몫의 미분이라는 거죠. 음, 여러분 알 필요 없다. 어, 그래서 이제 한번 빨리 해보면서 넘어갑시다. 뭐 요거 일, 이는 뭐 같은 내용이라서 그러니까 이 번만 해볼게요. 요거 이 번 미분하면은 몫의 미분 원리에 의해서 d prime. 근데 이제 어, 여기 미적분에서는 y 미분한 걸 이제 y prime이라고 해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dy dx가 좀 더 어, 수학적으로 멋진 표현법이다. 이 변수를 정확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몫의, 몫의 미분, 얘 미분하면 마삼이죠. 그리고 이거 그대로 놔두고 정리까지는 안 할게. 마이너스 이거 오고 그 다음 이거 미분하면 이엑스 뭐 이렇게 가지고 하면 되는 거고 일 번도 똑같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미분하면은 dy dx, 이게 더 멋진 표현법이다. y prime보다는. 어, 코사인 x의 제곱 뭐 정리까지는 안 해도 돼요. 이거 미분하면은 일은 미분하면 영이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죠. 코사인 x 곱하기 이제 분모 쪽 코사인 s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제 분자 쪽 놔두고 어, 그 다음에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그리고 이거 다 전개해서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고 하트 정리 같은 거 쓸 수 있으면 쓰고, 뭐 중요한 건 아니다라는 거죠. 정리하는 게 중요하진 않다라는 거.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뭐 지금 이거 두 개는 같은 스타일이어서 그냥 하나면 이거 미분하면 그냥 다항함수 미분하듯이 해라. 우리가 다항함수 이렇게 미분하면 앞이 나오고 차수가 하나 줄어들죠. 이것도 x의 마이너스 사 승이잖아요. y가 x의 마이너스 사 승. 그러니까 미분하면 dy dx는 마이너스 사가 앞으로 나오고 차수가 하나 줄어든다. 뭐 굳이 표현하면 x 오 제곱분의 마이너스 사인 거죠. 얘는 이제 딱 봐도 하트 정리 쓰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뭐 이 번만 해볼게요. 이 번 하면은 먼저 미분하기 전에 하트 정리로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분의 일은 x 마이너스 삼 제곱이죠. 그리고 이제 미분하면 어, 이거 미분하면 이거 앞으로 나오니까 사 엑스고 이건 영이고 이거 앞으로 나오면 마이너스 삼이고 x의 마이너스 네 제곱 이렇게만 써도 되고, 뭐 굳이 정리하면 뭐 x 네 제곱분의 삼이다 이렇게 뭐 별 의미는 없죠. <laughs> 이것도 똑같고. 어, 그 다음에 뭐 이게 아까 삼각함수 외웠던 거 좀 써봐라. 뭐 일 번 같은 거 미분하면 일단은 그래도 곱의 미분이다. 큰 틀은. 그래서 dy dx는 x 미분하면 일이고 코탄젠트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x 코탄젠트 미분하면은 코로 시작하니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겠죠. 그 다음에 코탄젠트 미분하면 코시컨트 제곱 x. 정리는 필요 없다. 할 줄만 알면 된다. 이것도 똑같이 몫의 미분 쓰면 되고, 이것도 몫의 미분 쓰면 되고, 아니 곱의 미분, 곱의 미분 써주면 되고. 삼 번 해볼까? 그래서 이거를 미분하라고 하면 dy dx는 시컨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x 탄젠트 x라고 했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 먼저 미분한 거지. 그리고 그대로 코시컨트 x 써주고 플러스 이번엔 시컨트 x 그대로 놔두고 코시컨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정리하는 건 중요하지 않다. 전혀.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몫의 미분 써달라 이거죠. 몫의 미분. 그래서 사 번 해보면은 dy dx는 그러니까 일 플러스 탄젠트 x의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에 일 플러스 탄젠트 x 마이너스 코사인 그대로 가고 그냥 c라고만 쓸게요. 일 플러스 탄젠트 x 미분하면 일은 미분하면 영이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다. 정리는 중요하지 않다. 아. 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몫의 미분을 다 배워봤다. 굉장히 스피드하게 했는데, 어, 그냥 결론만 얘기할게요. 결론. 그래도 결론을 얘기하면서 마무리를 해야겠죠? 어. 자, 그래가지고, 뭐야. 음. 어디 갔어? 자, 결론은 뭐냐? 결론은, 아, 이 분수꼴의 미분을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분수꼴의 미분을 어떻게 하느냐. 이 분수꼴을 미분하면 분모를 제곱하고, 식이어야 되는 거죠. 당연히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여기 빼기다. 그 다음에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한 걸 빼주면 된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몫의 미분이라고 한다. 나누기 꼴의 미분. 그래가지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 탄젠트 같은 것도 미분할 수 있다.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고, 그 다음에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고, 그 다음에 뭐야, 어, 코탄젠트 미분하면 이거 다 몫의 미분으로 증명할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코, 코 시컨트 제곱 x고, 그 다음에 코시컨트 x 미분하면 어, 마이너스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아, 나도 헷갈린다. <laughs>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사인과 코사인이 뭔가 짝이고, 그 다음에 탄젠트랑 뭔가 시컨트랑 짝이고, 그 다음에 코탄젠트랑 뭔가 코시컨트가 짝이다라는 거, 이 정도만 느낌을 알면 돼요, 여러분.